음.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는 어, A 탄젠트 B의 X 플러스 B분의 C에다가 더하기 D, 뭐 어쨌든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일단 주기가 이분의 파이다. 그럼 B분의 파이가 이분의 파이니까 어, B는 이야. 그 다음에 뭐 여긴 최대값, 최소값은 상관이 없지. 그래서 그건 안 나오고, 이 그래프는 이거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B분의 C, Y축으로 D만큼 옮긴 거야. 그러니까 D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그 다음 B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C가 육분의 파이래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C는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겠지, 그지? 이거고 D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이야. 그런데 이제 그러면 저기 에프엑스는 A만 빼놓고 탄젠트 어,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A 탄젠트 삼분의 파이가 되지, 여기, 그지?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탄젠트 삼분의 파이는 얼마냐? 루트 삼이야. 그러니까 루트 삼에이 마이너스 일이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이가 되겠지. 그럼 얘를 다 곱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네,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과적으로 삼분의 사파인가 뭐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뭐 그대로 다 똑같이 따라가.